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부터 인하대병원 소아응급실에서 근무하게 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유시윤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어, 일반 소아 외래 진료를 보는 것이 아닌 응급실에서 소아들을 전담으로 보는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태어나서 지금까지 쭉 인천에서만 거주를 해왔고요. 학교도 인하대학교를 나왔고, 그다음에 인턴, 레지던트를 모두 이제 인하대병원에서 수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 저는 이제 환자로서도 인하대병원을 이용해 본 적이 있고, 그리고 학생, 그리고 레지던트 때 배웠던, 이제 받았던 좋은 기억들, 그리고 이제 좋은 의료 그런 것들을 환자들에게 다 제가 베풀고자 해서 인하대병원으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응급실에서 근무를 하게 된 만큼 응급실에 오는 소아들이나 그리고 부모님들이 귀가하실 때 안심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어, 안정을 찾고 귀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웃는 얼굴로. 네. 저도 이제 두 아이의 아빠로서 이제 소아 진료라든지 응급 진료 이런 것들에 굉장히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아이들의 입장에서 조금 더, 그리고 부모님의 입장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그만큼 더 이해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응급실 문을 나갈 때, 진료실 문을 나갈 때 어머님들이 조금이라도 안심하고 귀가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진료 철학입니다. 또 이제 병원에서 이제 저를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다시 돌아와서 그리고 다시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가운 마음이고요. 그리고 환자 그리고 환아들한테는 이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료를 해서 이렇게 뭐 다시는 응급실을 찾아오지 않도록 하는 것들이 제 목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